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은 5월 22일인데요. 고추밭에 1차 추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 더 편하게 추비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추비는 어떤 비료를 사용하는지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까지는 그 비닐과 비닐 사이를 구멍을 뚫은 후에 거기에 비료를 넣었고요. 지금도 그런 방법을 사용하는데 원래는 지금 이제 비료 자동 투입기라 해서 뭐 가격 대비 가격은 한 3만원대 주면 구입할 수 있는 농약방에서 이번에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해서 비료 투입 시 이제 비료를 통해서 이 비료통을 통해서 지금 땅속으로 이제 비료가 일정량하게 투입이 될 수 있고, 또 투입되는 양을 이렇게 핀을 통해서 강도 그 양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1차, 2차 추비할 때도 유용할 것 같고, 지금 저희 집은 이제 자동 알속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일할 분 그 아버지나 어머니 그리고 저도 그렇고 알속기에 시간을 많이 보내는 시기라 비료 이제 투입 그 비료를 지금 추비를 해 주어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사서 한번 자동 투입기를 이용해서 비료를 한번 넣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냥 사람이 일일이 그 숙여서 하는 것보다 시간과 노동력이 이제 단축될 것 같아서 한번 구입을 해 보았고요. 가격이 뭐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샀고, 보통 뭐 텃밭에 하시는 분들은 이런 뭐 자동 투입기를 해서 몇만 안 하지만 이런 것도 필요 없이 그냥 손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비료는 저희는 주로 복합 비료를 사용했지만 제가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고 하니 그 도보 아글로 회사에서 나오는 유니칼슘 댓글도 좋고 사람들이 사용해보고 가격 대비 뭐 품질이 좋다 해서 저도 이번에 한번 1차 추비에 1, 2차 추비에 한번 사용해 볼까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1차 추비는 우리가 이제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고추를 심고 나서 3주 후에 정식하고 난 다음에 한 25일이나 30일 뒤에 딱 하면 좋고요. 저는 요 이제 15kg인데요. 그람수가 보니까 15kg인데 300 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300평에 보니까 한 두세 포 살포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 비료의 주요 성분을 보면 이제 질소가 14%고 가리와 15%, 칼슘이 이제 17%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우리가 집에서 텃밭에 다양한 작물을 뭐 수박이나 오이나 토마토, 가지, 고추 이렇게 다양하게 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텃밭에도 제가 이제 또 사용하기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선택해 보았는데요.
그리고 이제 1차 추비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노지에 300평이 한 두세 포 15kg를 한 두 포나 또 세 포 정도 사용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그 유니칼슘이 비료가 효과적인 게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고추가 살짝 맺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기 낙과 이제 꽃이 맺혀서 고추가 떨어지는 걸 예방하고, 또 보니까 좋은 것이 이제 첫물이나 두물째 따면 고추가 끝이 이제 썩는 병이 있어요. 끝 부분이. 그것을 이제 우리 끝 썩은 병이라 하는데, 그것을 이제 예방해 줄 수 있다 해서 지금 제가 한번 선택을 해서 지금 여기 이제 자동 투입기를 이용해서 오늘 한번 살포를 해 볼 생각입니다. 생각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질소 성분이 처음에 많이 있으면 작물에 이제 빠른 흡수를 할 수 있고 초기에 고추를 좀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수확량도 아무래도 증가할 수 있고, 칼슘이나 이제 칼슘이나 가리가 많으면 아무래도 이제 고추가 이제 두께를, 표피를 두께를 또 두껍게 해줄 수 있고, 초기에 고추가 또 이제 건강하게 잘 크면 탄저병이나 무름병에도 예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비료를 한번 선택해서 제가 한번 원래 고추를 1차, 2차 그리고 이후에도 이제 다른 비료와 함께 사용해 볼 계획인데요. 사용해 보고 좋으면, 원래 제가 한번 사용해 보고 좋으면 여러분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실험적으로 농사를 지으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 비료를 선택한 이유는 여기 보시면 아무래도 우리가 비료를 살포를 해서 작물이 흡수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특징에 흡수 이용률이 높은 수용성 칼슘을 함량하고 있어 칼슘 비료를 별도 시비하지 않아도 칼슘 부족 없이 할 수 있다. 이 문구가 제가 볼 때 수용성 비료라 하면 아무래도 수용성 비료를 사용하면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사호스를 1차적으로 4일 전에 물을 한번 주었습니다. 그래서 비닐 안에 충분한 수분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1차적으로 한번 추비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물을 그 위에 바로 줄 계획입니다. 그러면 비료가 잘 녹아서 고추한테 그 고추가 충분히 흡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초기 그 질소질이 많으면 가스 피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가스 피해가 많이 없다는 그런 내용을 보고 요 제품을 한번 이번에 1차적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입구 부분이 좁아서 저는 이 플라스틱 페트병을 잘라서 지금 떠서 요게 구멍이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으면 아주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거 사용하는 것보다 페트병 1.8리터짜리 잘라서 사용하니까 너무 사용하기가 편해서 여러분도 꼭 이렇게 잘라서 쑥 부으면 되니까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고추를 정식하고 이제 3주차가 딱 되었습니다. 3주차가 되었는데 지금 4일 전에 물을 한번 주었습니다. 물을 지금 분사호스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고추밭에 물을 한번 주었고요. 지금 물 주어서 비닐 멀칭 안에는 아직 충분한 수분기가 있습니다. 수분기가 있고, 지금 1차적으로 이제 그 추비를 1차 추비를 하려고 합니다. 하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전혀 비닐 안에 수분기가 없고 물을 줄 수 없는 분들은 비료를 지금 1차 추비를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료를 이제 그 지금 현재 이렇게 만일에 구멍을 뚫어서 비료를 넣고 난 다음에 위를 흙을 덮는다 해도 지금 저희 같이 이렇게 분사호스가 안에 물을 줄 수 없는 분들은 비료가 녹지 않기 때문에 지금 줄 필요성이 없고, 이런 시설이 되지 않는 분들은 그냥 주지 마시고 기다렸었다가 비가 온다 할 때 미리 이제 하루나 이틀 전에 비닐 그 구멍을 이렇게 뚫고 난 다음에 비닐 그 안에 비료를 넣고 흙을 덮든지 해서 놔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만일에 그 안에 저희처럼 분사호스가 있어서 물을 줄 수 있는 상황이면 지금 현재 3주차 되었을 때 고추가 충분히 지금 뿌리들이 다 활착이 되었습니다. 활착이 되었고 가지가 이렇게 뻗어나가고 고추 잎들이 커가는 과정에서는 지금 3주차 될 때 1차 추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고, 만일에 지금 저희는 이제 며칠 전에 고추에 진딧물하고 탄저병 약을 한번 살포했습니다. 살포했고, 지금 그 고추 만일에 고추 잎이 약간 노리끼리 하고 이제 진한 녹색이 아니면 엽면 시비 하셔도 돼요. 고추 농약 칠 때 같이 엽면 시비 하셔도 되고 하기 때문에 그 너무 염려를 안 하셔도 되고, 지금 현재 이제 초기에 저희 보시다시피 저희는 뭐 부직포도 다 깔고 안에 이제 물 관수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1차 추비를 제가 주려고 합니다. 주려고 하고, 지금 제가 이번에 처음 사용해 보는 건데, 저희도 제가 볼 때 가격 대비 아주 이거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고, 지금 현 상태에서 고추와 고추 사이 포기 사이에 이렇게 쭉 누르면 비료가 나오니까 여기에다가 저희는 바로 물만 품어 눌러주고, 보니까 요령은 기다리지 말고 바로 뚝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눌러주고, 1차 추비는 이렇게 고추와 고추 포기와 포기 사이를 주는 방식으로, 그리고 양은 지금 저 기계에 최고 약하게 설정해 두었습니다. 살짝 해 두었고, 이렇게 포기와 포기 사이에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관주시설이나 물을 줄 수 없는 상황, 지금 현재 계속 가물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비료가 녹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주지 마시고, 지금 현재 고추를 정식하고 3주가 되었는데 비료 그 물을 관주를 해줄 수 있는 상황, 이런 분들만 제가 볼 때 지금 비료를 주시면 되고, 제가 이거 한 통 가득하면 얼마나 넣을 수 있는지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사람이 구멍을 뚫고 손으로 엮는 것보다는 4분의 1, 5분의 1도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방 한 통 같은 경우에는 한 몇 분 걸리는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고추에 1차 추비를 하실 때에는 저희는 이제 분사호스로 지금 4일 전에 물을 한번 줬으면 물을 줘서 보시는 것처럼 땅 안이 지금 이렇게 추기가 있습니다. 추기 물기가 충분히 있을 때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비료를 줬습니다. 비료를 줬는데 비료를 줘도 충분히 녹습니다. 녹고, 더 좋은 거는 이렇게 비료를 주고 난 다음에 다시 분사호스로 물을 더 한번 이 위에 주면 완전히 스며들어서 이제 고추들이 충분히 비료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비하실 때 전혀 지금 현재 그 물이 없는, 이렇게 추기가 없는 상태에서 비료를 주시는 것은 그냥 비료를 안 주는 것만 못하다. 노동력과 비료 비용만 버리는 것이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그 관주 시설이 되어 있는 분들만 현재 관주 시설이 되어 있는 분들만 지금 1차 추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땅의 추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그 충분히 땅을 흙을 꾹 눌렀을 때 뭉쳐지면, 이렇게 뭉쳐지면 충분히 땅이 추기가 있는 것이니까 이럴 때는 물을 아직 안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고추가 지금 현재 심은 지 이제 딱 3주가 됩니다. 정식에 이제 3주가 되면 이렇게 제가 1차 그 줄치기를 보시면 고추의 70% 크기에 했는데 지금 고추 키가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차 줄 치는 것에서 한 뼘 이상 고추가 컸습니다. 컸는데 지금 이렇게 그 고추 줄 치시는 것도 고추 줄 치는 것도 노동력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고추가 이렇게 커도 1차 줄 치는 것은 고추가 한 뼘 이상 한 30cm 더, 여기서 한 10cm 더, 1차 줄 치는 것에서 한 30cm 더 크면 2차 줄 쳐주시면 되고, 뭐 이렇게 텃밭에 몇 포기 심으셔서 하시는 분들은 자주 줄 쳐주시면 좋겠지만, 대량으로 고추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줄을 총총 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고추 전체 포기 수가 많은 분들은 한번 줄 치려고 하면 막대한 그 노동력 비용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 재배를 하시다가 저희도 이제 지난주에 탄자병하고 진딧물 약 쳐서 고추가 보시는 것처럼 지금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지금부터는 이제 탄자병 예방을 위해서는 너무 질소 과다를 주시면 안 돼요. 질소를 너무 많이 주시는 것도 탄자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너무 질소 그 성분이 들었는 비료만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제 고추를 했는 밭에, 저희도 이제 작년에 고추 했는 밭이지만 연작으로 계속 그 작년에 탄저병이 있었던 밭 같은 경우에는 꼭 탄저병 약을 비가 온다 하기 전이나 비가 온 이후에 바로 탄저병 약을 쳐주셔야 되고, 탄저병은 이제 빗물에 의해서 99%가 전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비가 온다 하기 전 또는 비가 온다 후에 탄저병 약을 쳐주시는 게 좋고, 탄저병 약은 보통 한 10일 간격으로 한 번씩 쳐주시면 충분히 예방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 이제 비로 1차 추비를 640평 땅에 지금 제 혼자서 15kg짜리 4포를 지금 1차 추비를 했습니다. 저희도 이제 꼭 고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끝에 부분은 그 분사호스가 너무 멀면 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저 끝에 있는 부분은 그 끝에 한 70, 80m 부분에는 분사호스를 깔지 않는 부분에는 저희가 이제 저는 오늘 1차 추비를 하지 않고 고추 고랑이 저희가 분사호스를 70, 60m 지점까지는 분사호스를 깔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안에 이렇게 분사호스를 넣어 놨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그 비로 이걸 넣는 것을 이용해서 했는데요. 해보니까 저희가 이제 4일 전에 그 1차 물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한 10cm 돼요. 10cm 되는데 너무 땅이 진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에 흙이 뭉쳐서 나오지가 않았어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비가 온다 할 때 또는 관주를 하기 전에 추비를 하시고 기계를 가지고 하시고, 제가 볼 때는 노동력은 옛날 방식 그냥 구멍을 뚫어서 내가 구멍 뚫어서 비로 손으로 엮는 것보다는 5분의 1, 6분의 1 또 힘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한번 가격 대비 효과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그 한 10cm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따로 그 흙을 덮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보시면 흙이 대부분 어느 정도는 자동적으로 묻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추비를 하고 덮을 필요는 없고, 제가 흙을 덮을 필요는 없다 이 말씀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느 정도 흙이 덮여져요. 자동적으로 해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그 지금 1차적으로 비료를 추비를 하시고 난 다음에 관주를 할 수 있는 분만 하시고, 안 그러면 아직 그 꼭 지금 25일 3주가 되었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꼭 좀 시간을 기다렸다가 비가 온다 할 때 하루 이틀 전에 1차 추비를 그 넣어 주시고, 그 이후에 또 관리 잘 하시면 되니까, 지금은 제가 볼 때는 굳이 그 힘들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물은 될 수 있으면 지금 날씨 같으면 바람도 약간 불고 많이 가물기 때문에 한 10일에 또는 7일에 땅 토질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한 10일 간격으로 한 번씩 물을 주는 것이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가 오늘 1차 추비를 했지만 그 제가 사용하는 그 비료 한번 써보고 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제가 먼저 써보고 좋으면 여러분한테 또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고추에 대해서 1차 추비 할 때 사용하는 비료라든지 그리고 이제 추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볼 때 그 비료 넣는 그 기계가 그 아주 유용하게 시간 절약되면서 좋은 것 같고요. 사용해 보니까. 그리고 이제 비료를 이제 그 1차 추비하실 때 말씀드리지만 관주 시설이 되어 있지 않고 물을 줄 수 없는 상황이면 1차 추비하지 마시라. 다음에 이제 비가 온다 하기 전에 하루 이틀 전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비료를 넣어 주시고 위에 뭐 흙을 덮든지 비가 온다면 흙을 안 덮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만일에 이렇게 그 추비를 주시고 그 관주 시설이 되어 있거나 그리고 물을 줄 수 있으면 고추 정식하고 난 다음에 한 25일에서 30일경 1차 추비를 하시고 2차 추비는 그 이후에 또 할 때 제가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가 이제 1차 줄친 것에 지금 한 20cm 이상 올라왔을 겁니다. 이렇게 1차 줄친 것에서 키가 한 20cm 올라왔지만 저희는 이제 바쁘기도 하지만 한번 줄칠 때 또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니까 저희는 키가 한 30cm 정도 자랐을 때 쳐줘도 된다. 왜 아직 장마철이 아니기 때문에 뭐 바람도 많이 불지, 뭐 바람 많이 불었거나 비바람이 많이 와서 넘어지고 하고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그리고 뿌리가 충분히 지금 활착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만 줄쳤는 것만 해도 고추를 잡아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직은 줄 치지 않겠고, 뭐 죽을 뭐 10cm, 15cm마다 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건 이제 텃밭에 조금 농사 지으신 분들은 뭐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저희 같이 뭐 한 6,000포기 이상 심거나 그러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그렇게 노동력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또 고추 이제 4주차 어떻게 뭐 재배한다든지 할 때 또 알려드리고, 고추는 지금같이 비가 오지 않거나 하면 진딧물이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제 고추가 맺히고 이제 고추가 맺히는 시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탄저병 정도 한번, 저희는 지난번에 약 칠 때 탄저병, 진딧물, 미량원소, 붕소, 마그네슘 같이 들었는 거 한번 살포했고요. 다음에 또 이제 고추 농약 칠 때 뭐 어떤 거 치는지, 또 어떤 약품을 그 예방을 해야 되는지, 병충해를 예방해야 되는지 그런 거 또 알려드리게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진딧물 없는 상태에서는 이제 총채벌레 약 정도 이렇게 살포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부분 요즘은 이렇게 제초 작업을 위해서 부직포를 많이 까시는데, 정말 부직포 효과적이고 지금같이 비가 오지 않을 때도 더 가뭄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부직포 같은 것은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